보여줘봐.
이렇게 감싸가지고 반 반이 이게 하나에 자가 십오 센티미터니까 십오 센티미터요.
어, 감쌌어. 어. 그 자가 몇 센티미터인데? 정확해?
네.
어, 그 다음에.
그리고 이게 반, 반이니까 반대쪽도 있으면 십오가 두 개, 십오가 두, 두 쪽 있으니까 삼십이에요.
그거 말고 또 다른 방법도 있지 않을까? 생각을 해봐. 어떻게 하면은 잴 수 있을까? 원의 둘레를 어떻게 하면 또 잴 수 있을까? 고민해보고.
그래서 이게 여기에 여기에 십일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.
우리 지름 구했다. 손 들어봐. 지름 구했어요. 지름.
이십삼?
자, 지금 요 지름을 재고 있는데 지금 눈대중으로 대충 잰 거 아니야?
아니에요.
네 눈으로 정한 그 본 값이 정확하다고 할 수 있어? 어떻게 하면은 정확하게 잴 수 있을까? 아, 여기 여기 요 모둠에서 뭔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지 않니, 얘들아?
여기 딱 위고 여기 딱 아래잖아요. 이게 위고 이게 아래야. 얘를 그건 나도 알아. 이건
자, 그래서 지름을 잘 재고 있습니까?
여기 되게 힘들어 보인다.
여기 잘 쟀어요?
다시 재고 있어요.
혼자 재기 어려울 것 같은데. 그렇지. 이렇게 해야지 지름이 잘 재겠지.
아, 왜 걸로 왜 걸로 재 반대로 재야지.
어, 야, 야, 육십팔이나.